와, 린저씨 정말 대단하네. 내가 했던 거지. 정통 RPG에 대한 로망은 린저씨들도 뒤지진 않다. 게임을 사랑하는 마음은 다 똑같은 거지 여러분들. 아, 린저씨에 대한 그 로스트아크에서 편견이라는 게 있었어요. 나는 그냥 내가 해야 될 것을 했다고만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들. 나는 그냥 내 본분에 충실을 다했어 여러분. 내가 뭐 칭찬받을 일을 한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나는 방송하는 사람이고 여러분들께 웃음을 주는, 때로는 감동을 주는, 때로는 울음을 주는, 희로애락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그냥 방송쟁이일 뿐이에요. 근데 당연히 게임에는 진심일 수밖에 없지. 누구보다도 게임을 좋아하고 어떤 게임을 하든 간에 그 게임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로스트아크를 떠나서 다른 게임들도 마찬가지야. 나는 뭐 칭찬받을 일이라고 생각은 안 해요. 내가 여러분들께 보여줘야 될 거 보여준 거고, 뭐 근성? 나 리니지에서 더한 놈이에요 여러분들. 3일을 잠 안 자고 싸워본 놈이에요. 그래서 나는 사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칭찬해 주시는 것도 조금은 과분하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 제가 해야 될 걸 했다고 좀 생각을 해요 저는.